학교 안전사고 보상지원 시스템 공제급여 청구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 웹 검색창에 학교 안전사고 보상지원 시스템을 검색하여 접속해주세요. 공제급여 청구 방법은 총 두 가지입니다. 학부모 청구의 경우 학부모 시스템으로, 학교 청구의 경우 학교 시스템으로 로그인해주세요. 메뉴에서 공제급여 청구를 클릭한 후 청구서 작성을 클릭해주세요. 학부모 청구 시에는 자녀 검색을 한 후 목록의 사고 발생 번호를 클릭해주시고, 학교 청구 시에는 사고 통지 학생의 사고 발생 번호를 클릭해주세요. 공제급여 청구 화면에서 청구인 입력과 피공제자 정보 확인 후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청구 금액과 신청인, 계좌번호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제출 구분은 온오프라인으로 선택하실 수 있으며 온라인 제출 시 구비 서류를 업로드해 주시고 청구서 등록 완료를 클릭해 주세요. 공제급여 청구 온라인 서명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 웹 검색창에 학교안전사고 보상지원 시스템을 검색하여 접속해 주세요. 학부모 시스템 로그인은 본인 인증을 통해 진행해 주세요. 학부모 시스템 로그인 후 공제급여 청구 메뉴 하단에 청구인 서명을 클릭해 주세요. 사고 발생 번호를 클릭 후 청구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승인을 클릭하면 청구인 서명이 완료됩니다. 관련 법률과 규정에 따라 진료비 영수증상 건강보험이 적용된 급여 부분은 지급이 가능하며 원칙상 비급여 부분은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요양급여 지급 기준에 해당하는 항목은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통해 심사 후 지급이 가능합니다.